2023년 8월 11일 금요일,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 1장 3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아멘. 자손 대대로 가르쳐 경계하라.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여기서 이 일이란 요엘 시대에 남유다 백성들을 충격과 절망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던 메뚜기 사건을 말합니다. 즉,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은 사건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보면 모두 네 종류의 메뚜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네 종류의 메뚜기는 당시 출현한 메뚜기의 종류가 다양하고 당시의 메뚜기 재앙이 실로 가공할 만한 것이었음을 나타내기 위하여 제시되고 있는 것입니다. 요엘 선지자는 이처럼 그 시대에 발생한 메뚜기 재앙을 자손들에게 대대로 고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보면 네 종류의 메뚜기를 등장시킨 것처럼 4대가 언급되고 있는데 곧 너희, 너희 자녀, 자기 자녀, 후세가 그것입니다. 이것은 요엘 시대에 발생한 메뚜기 재앙에 대하여 4대만 알고 있어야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 4대는 대대손손을 나타내고 있는 표현인 것입니다. 즉, 오늘 말씀은 요엘 시대에 발생한 메뚜기 재앙에 대하여 대대손손 알게 해야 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엘이 이처럼 그 시대에 발생한 메뚜기 재앙에 대하여 대대손손 알게 하라고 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메뚜기 재앙을 기억함으로써 메뚜기 재앙이 초래하게 된 원인을 경계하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은 하나도 남김없이 우주 만물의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섭리하에 이루어지는 것이며 그 모든 일에는 명백한 의미와 이유가 있습니다.
남유다의 메뚜기 재앙이 발생하게 된 데에도 명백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선민들의 죄였습니다. 즉 요엘 시대에 임한 미중위의 메뚜기 재앙은 타락하여 죄를 범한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로서 나타난 일이었던 것입니다. 즉 이는 남유다의 죄가 초래한 결과가 얼마나 심각하며 처참한지를 알리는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실을 당시의 백성들만 아니라 그 후손들 대대에 이르기까지 잊지 않기를 바라셨고 요엘 선지자로 하여금 죄의 결과인 메뚜기 재앙에 대하여 대대손손 가르치실 것을 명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죄의 결과가 무엇인지 자손들에게 계속해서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가 자손들에게 가르쳐야 할 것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고 가르쳐야 하는 것, 다른 무엇보다 앞세워 일깨워줘야 할 것이 죄의 결과입니다. 죄는 인생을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 궁극적으로 파탄으로 몰아넣습니다. 실로 그것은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다 주는 것으로 최종적으로는 영원한 멸망에 이르게 합니다. 이는 모든 인류에게 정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따라서 죄 짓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면 이는 우리의 인생만 아니라 소중한 우리 자녀들의 미래까지도 불행과 재난의 그림자로 뒤덮이는 것을 방관하는 것이라 할 수 있으며 그 자녀를 파멸의 구덩이에 몰아넣는 것이라 할 것입니다. 아무리 귀한 자녀, 애지중지하는 자녀라 해도 그에게 매를 대지 않고 바른 삶 사는 것을 가르치지 않으면 그는 삐뚤어진 길, 스스로 파멸의 구덩이를 파는 어리석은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런 결과를 바라는 부모는 세상 어디에도 없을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자녀들로 하여금 올바른 삶, 행복한 삶을 살기를 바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장 먼저 우리 자녀들에게 죄가 무엇인지 또 죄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과 같이 악을 악으로 여기지 않고 죄를 죄로 생각하지 않는 세대 가운데서 이러한 일은 더더욱 절실한 것입니다. 천지는 없어질지라도 그 1.1획도 사라지지 않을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죄의 처참한 결과, 죄인들이 궁극적으로 처하게 되는 운명이 무엇인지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참한 결과, 절망적인 운명에 우리 자녀들이 던져지지 않길 원하신다면 죄의 결과가 무엇인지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깨우쳐 주어야 합니다. 죄의 두려운 결과를 아는 사람만이 죄를 경계하고 멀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잠언 23장 13절과 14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아멘.